안녕하세요. 임미다입니다. 전 오늘 강남에 왔습니다. 오늘 설화단장 체험을 하러 왔어요. 친구를 지금 기다리고 있고 전철역에서 친구 한 명은 왔어요. 인사해주세요. <laughs> 지금 한 명 기다리고 일단은 밥을 먹고 이동할 거예요. 이동해서 오늘은 얌전하게 한복을 입어보겠사옵니다. 두 번째 한복을 입는 거네요. 안녕. 친구 다 만나서 브런치를 먹으러 왔어요. 이쁘죠? 이제 갈 거예요. 밥 먹으러. 밥! 밥 먹으러 왔어요. 피자! <laughs> 30분 넘게 기다려서 들어왔어요. 비가 오니까 식당에 사람이 많네요. 라자냐 나왔어요. 가필드가 먹는 라자냐. 피자!
나 때문에 그러지.
아니.
내가 너무 공격적으로 먹어서.
저는 친구들이랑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이제 왔어요. 설화수. 이제 한복 입으러 갈 거예요. 이런 거 고추장 담는 거 아니야? 오, 한약. 여기 안에 크림이 있어요. 아, 그냥 직접 써볼 수 있나? 나비. 나비.
네. 우와. 감사합니다.
네.
이놈들아, 술을 내오거라. 술. 안녕. 한복 입는 체험이 너무 재밌어요. 진짜 비단으로 해주시는 한복을 입고 머리도 제대로 해주시고 쪽져서. 모자 이쁘죠? 한번 체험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반지도 진짜 보석이에요. 도전! 한복엔 조던이옵니다. 짠! 저는 이만 물러가겠사옵니다. 또 봐요. 안녕. 저는 한복 입는 시대로 다시 돌아갈 거예요. 이게 맞습니다요. <laughs> 맞사옵니다. 또 뵙겠사옵니다. 안녕. 안녕.